안녕하세요. 부산아지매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가지를 살짝 쪄가지고 맛있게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가지는 3개인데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을 다 해두었습니다. 가지에 들어갈 양념은 국간장하고 마늘하고 들기름하고 통깨 있으면 되고요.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들어갑니다. 먼저 냄비 아래에 물을 조금 넣고 이렇게 찜기를 올려주세요. 손질한 가지를 다 올려줍니다. 불을 켜고 김이 오르면 싹 꺼줍니다. 살캉살캉하게 쪄낼 겁니다. 너무 오래 찌면은 너무 물러지거든요. 한 4분 정도 쪄졌는데 김이 나기 시작하거든요. 불을 끕니다. 그리고 뚜껑을 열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. 뜸을 들여줍니다. 한 30초 정도 뜸을 들였는데 뚜껑을 열어볼게요. 오! 잘 됐어요. 살캉살캉하게 너무 무르지도 않고 잘 됐는데 이렇게 해서 뚜껑을 열고 식혀줍니다. 가지를 볼에 드러내주세요. 진짜 살캉살캉하게 잘 쪄졌어요. 이렇게 다 드러내줍니다. 홍고추와 청고추를 총총총총 썰어줍니다. 고추씨를 조금 이렇게 털어주세요. 여기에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국간장 넣어줍니다. 그리고 들기름 넣어주세요.
통깨 넣어줍니다. 섞어주세요. 굉장히 쉽죠? 가지를 썰지 않고 그냥 바로 쪄가지고 나중에 찢으려 하면은 뜨겁고 불편하기 때문에 미리 요렇게 손질 다 해가지고 찌면은 수월합니다. 들기름 향이 너무너무 고소하고 좋아요. 자, 부산아지매표 가지무침이 완성입니다. 굉장히 살캉살캉 하면서 무르지도 않고 딱 먹기 좋아요. 자, 여러분들도 가지무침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